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주도 저희 동영상 강의로 찾아뵙게 되었네요. 오늘 안나쌤이 준비한 수업은요, no oven baking 추로스 만들기예요. 추로스 다들 좋아하시나요? 한 번쯤 드셔보셨을 기억이 있을 텐데요. 놀이동산이라던가 관광지에 가면 쉽게 볼 수 있는 음식이에요. 저도 많이 사먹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요 추로스를 가정에서 어렵지 않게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한번 배워보실까요? 먼저 추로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추로스는 물, 소금, 밀가루로 만든 반죽을 기름에 튀겨서 먹는 스페인의 전통 요리 중에 하나예요. 스페인 사람들은 아침에 커피와 함께 이 추로스를 설탕에 찍어서 먹는다고 해요. 추로스는 긴 막대 모양으로 생겼고요. 단면은 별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오늘 예쁘고 맛있는 추로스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지금부터 오늘 사용할 추로스 재료를 살펴볼게요. 오늘은 오븐에 굽는 게 아니라 no oven baking이기 때문에 기름을 활용해서 추로스를 튀겨볼 거예요. 카놀라유 900g을 2개 챙겨서 준비를 해드렸어요. 넉넉하게 이 기름 이용해서 추로스를 튀겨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특별히 전자저울을 준비를 해드렸어요. 전자저울이 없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전자저울은 베이킹 만들 때 꼭 필수이기 때문에 오늘 전자저울을 활용해서 계량을 해주세요. 이 저울은 1kg부터 5kg까지 계량을 할 수 있어서 가정에서도 쓰일 일이 많을 거예요. 자, 그리고 저희 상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오늘 이렇게 버터를 450g 챙겨드렸어요. 버터를 잘라서 필요한 만큼 계량을 하셔서 사용하시고요. 남는 버터는 냉장고에 넣어두셨다가 다른 필요한 베이킹을 하실 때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흰 우유를 넣어드렸어요. 흰 우유도 마찬가지로 필요한 만큼 계량해서 사용해주세요.
이번에는 제가 계량을 해놓은 재료를 소개할게요. 찹쌀가루예요. 찹쌀가루 소분해 드렸고요. 설탕과 소금도 소분을 해두었어요. 츄러스 반죽에 들어가는 설탕과 소금이에요. 아몬드 가루도 계량을 해드렸어요. 아몬드 가루, 찹쌀가루, 설탕, 소금을 반죽할 때 넣어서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용기 안에 박력분 오늘 사용할 용량을 넣어드렸어요. 시나몬 가루와 설탕을 용기에다가 넣어드렸어요. 나중에 츄러스를 완성 다 하시고 나서 요 설탕과 시나몬 가루를 겉면에 묻혀서 완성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츄러스 반죽을 짤 유산지가 들어있어요. 유산지 펼쳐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늘 특별히 천 짤주머니를 넣어드렸어요. 저희 기존에 쓰던 짤주머니는 비닐 짤주머니였죠? 일회용 짤주머니였는데 오늘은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비닐 짤주머니 대신 천 짤주머니를 준비해드렸어요. 츄러스 반죽이 생각보다 걸쭉하기 때문에 비닐 짤주머니를 이용하면 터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튼튼한 천 짤주머니 준비했고요. 또 별 모양 깍지를 준비해드렸어요. 네, 요 깍지를 요 짤주머니 안에다가 넣어서 사용하실 건데요. 입구를 가위로 잘라서 팁을 넣어주셔야 돼요. 저는 잘라 두었는데요. 요 정도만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자르시면요, 팁이 밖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마지막 재료는요, 바로 요 달걀이에요. 달걀 4개 필요하고요. 달걀을 넣어서 반죽을 완성할 거예요. 전자저울을 켜시고요. 버터 190g, 우유 135g, 물 120g을 계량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우리 어머님들께서도요, 요 전자저울을 활용하셔서 그람수에 맞춰서 계량을 미리 해주세요.
첫 번째로 반죽물을 만들어 볼게요. 버터 190g을요, 냄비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우유 넣어주세요. 물 120g도 같이 넣어주세요. 버터와 우유와 물이 다 녹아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 계량해 두었던 설탕, 소금 소개해드렸죠? 설탕과 소금을 그대로 냄비 안에다가 넣어서 같이 녹일게요. 설탕은 20g이 들어가 있고요. 소금은 반 스푼 넣어드렸어요. 버터가 충분히 녹을 때까지 저어주시는 거예요. 바글바글 버터가 벌써 녹았어요. 설탕과 우유, 물, 버터, 소금이 녹으면요, 불을 잠시 꺼주세요. 너무 뜨거울 때 반죽을 만들면 잘 섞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녹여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저희 버터가 다 녹을 동안 박력분, 아몬드 가루, 찹쌀 가루를 섞어서 체에다가 한번 내려볼 거예요. 제가 준비해드린 박력분을 열어볼게요. 비닐을 조심히 떼어주세요. 그리고 이 통 안에다가 아몬드 가루와 찹쌀 가루를 모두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채반에다가 가루를 넣고요. 잘 채 내려주세요. 아몬드 가루는 입자가 조금 굵기 때문에 잘 안 내려갈 수 있어요. 천천히 가루를 모두 체에 내려주시는 거예요. 가루에 수분감이 있어서 덩어리가 지는데요. 채로 침으로 인해서 가루가 뭉치지 않고요. 잘 섞일 거예요. 덩어리 진 거는 손으로 눌러서 아몬드 가루가 잘 안 내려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찹쌀가루, 아몬드 가루, 박력분을 채 내려서 섞어주었어요. 다 녹은 물, 버터, 우유에 아까 채 내린 가루를 모두 부어서 섞어볼게요. 불을 꺼뒀었는데요. 이제 불을 켜고요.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가루가 액체에 충분히 스며들어야 돼요. 반죽을 볶듯이 만들어 볼 거예요. 불을 중불로 조금 낮춰주시고요. 중불에서 2, 3분 정도 볶아줄게요. 날 밀가루가 보이지 않게 골고루 골고루 반죽을 볶아주세요. 반죽을 이렇게 볶으실 때는요, 어느 정도 코팅력이 좋은 팬에다가 볶아주시면 달라붙지 않고요. 반죽이 쉽게 완성될 거예요.
불 조절 잘 하셔서 중불에서 점점점 약불로 내리시면서 볶아볼게요. 가루가 수분에 충분히 머금어져서 아주 촉촉해지고 있어요. 볶을수록 버터의 풍미가 반죽에 스며들어서요. 향도 좋고요. 아주 맛있게 반죽이 익어가고 있어요. 이 반죽에 저희 계란을 넣을 건데요. 너무 뜨거울 때 계란을 넣으면 계란이 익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볶다가 식힌 다음에 계란을 넣을 거예요. 반죽을 다른 볼에다가 옮겨서 이렇게 살짝 식혀두었어요. 반죽이 너무 뜨겁지 않은 상태에 계란을 넣어주어야 돼요. 계란을 넣을 때는 한꺼번에 4개를 다 넣는 게 아니라 하나씩 넣을 거예요. 계란 하나 넣고 주걱으로 섞어주세요. 한꺼번에 많은 계란을 넣게 되면요, 분리현상이 일어나서 반죽이 조금 더 힘들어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하나씩 하나씩 계란을 넣어주세요. 너무 뜨거울 때 반죽이 계란을 넣게 되면요, 계란이 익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한기 식혔다가 넣어주세요. 계란이 겉돌지 않게 반죽 사이사이에 모두 스며들어야 돼요.
반죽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찰지게 반죽이 완성되면요, 천짤주머니를 준비해 주세요. 천짤주머니 앞쪽에 가위를 이용해서 조금 잘라주신 다음에 요 별 모양 깍지를 그대로 넣어 볼게요. 이 정도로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잘랐으면요, 짤주머니 안을 벌리셔서 뒤집어서 벌리신 다음에 반죽을 떠서 짤주머니 안에다가 채워볼게요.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의 반죽을 넣으시면요, 짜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짜실 수 있는 양만큼만 넣어주세요. 저는 이 정도로 채워봤어요. 제가 준비해드린 유산지에다가 만들어 놓은 반죽을 한번 짜볼 거예요. 츄러스 모양이 긴 막대 모양이고요. 이렇게 단면이 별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짤주머니로 활용해서 짜볼 거예요. 짜실 때는 힘을 꼭 주시고요. 위에서 아래로 쭉쭉쭉쭉쭉 이렇게 짜주시는 거예요. 둘. 길이는 드시기 좋은 사이즈 한 10cm 정도도 괜찮고요. 일정하게 짜주시면 좋은데요. 이렇게 단면이 별깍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모양이 생기기 시작해요. 중요한 건요, 요거 짜실 때 힘이 조금 부족하시면 얇게 나오거든요. 최대한 힘을 많이 주셔서 두껍게 짜주세요. 그래야 츄러스가 통통하고 예쁘게 나올 거예요. 네. 이렇게 천천히 힘을 주시면서 츄러스를 짜주세요. 팬에 기름을 붓고요. 가열을 해서 온도를 올려주세요. 온도가 올라간 상태에서 츄러스를 튀겨줄 거예요. 반죽의 일부를 떼어서 온도를 한번 볼게요.
바글바글바글 거품이 생기죠? 이 정도면은 추러스를 튀기기에 적당한 온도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추러스를 튀겨볼 건데, 아까 유산지에다가 이렇게 추러스 모양을 짜두었죠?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유산지를 가위로 잘랐어요. 이 상태 그대로 기름에 담가 볼게요. 추러스가 익으면 유산지와 추러스가 분리가 될 거예요. 추러스 자체로 잡고 넣게 되면요, 추러스 모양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짜놓은 유산지를 잘라서 넣어주시는 거예요. 가위를 이용해서 추러스를 잘라서 넣을게요. 거품이 생기면서 추러스가 튀겨지고 있어요. 나중에 이렇게 유산지는요, 걷어내시면 돼요. 저는 지금 추러스를 만든다고 기름을 여러 번 사용해서 거품이 조금 많이 나는 편이에요. 우리 어머님들이 처음 기름 넣어서 쓰시면 이렇게까지 거품이 많이 생기지는 않을 거예요. 기름을 많이 사용할수록 이렇게 거품이 생겨요. 색깔이 노릇노릇 올라올 때까지 튀겨주세요. 추러스가 노릇노릇 잘 튀겨지고 있어요. 노릇노릇 색깔이 나올 때까지 튀겨주세요. 네, 요 정도로 추러스가 노릇노릇해졌죠? 그러면 후라이팬에서 걷어내주세요. 네, 노릇노릇 잘 구워졌어요. 추러스가 맛있게 튀겨졌어요. 노란 반죽이 이렇게 튀겼더니 갈색깔로 노릇노릇 바삭바삭 잘 구워졌어요. 이제 제가 드린 시나몬 설탕 가루를 열어서 넓적한 용기가 있으면 이렇게 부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쟁반이라던가 넓적한 접시에 이렇게 올리셔서 만들어 놓은 추러스를 하나씩 넣어서 묻혀볼게요. 손으로 이렇게 묻혀줘도 괜찮고요. 너무 식어버리면 설탕이 잘 묻지 않기 때문에 따뜻할 때 이렇게 묻혀주세요. 노릇노릇 추러스가 아주 맛있게 완성됐어요. 이렇게 설탕을 충분히 묻혀주시면 아주 달달하고 맛있는 추러스가 완성이 돼요. 추러스가 완성됐어요. 오늘 이렇게 no oven baking 추러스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가정에서 간식으로 먹기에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 요 추러스 만드는 법 배우셨으니까 가정에서 오늘 나눠드린 재료를 이용해서 많이 만들어 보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